자, 예, 두 번째 문제요. 쿼리 마법사 이 예제 시트라고 돼 있어서요. 예, 여기요. 우리 쿼리 마법사 이 예제 시트 여기에서요 작업을 하실 겁니다. 자, 시트 변경해 놓고요. 여러분들 외부 데이터 기능을 하실 때는요, 원래는요, 뭐부터 하셔야 되냐면요, 얘부터 하셔요. 첫 번째 문제라서 제가 설명을, 예, 안 드렸는데요. 얘부터 먼저 하십니다. 그래서 A의 삼 셀부터 선택을 하실게요. 선택된 상태에서요. 자, 무슨 거를 하래요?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기능인데요. 예, 어떤 거를요? 뒤에 보니까 확장자 뭐? 그러니까요. 예. 데이터 탭에 기타 원본 하위 메뉴에 마이크로소프트 쿼리 이렇게 가신다. 그죠? 가신 다음에요. 어, 데이터 원본 선택해서, 에, 엠에스 액세스 데이터베이스 선택하시고 확인 버튼 하시고요. 어떤 에이씨씨디비요? 핸드폰 에이씨씨디비네요. 핸드폰 선택된 상태로 확인 버튼 하시고요. 예. 핸드폰 상품 목록 테이블, 예, 얘가 핸드폰 상품 목록 테이블이네요. 자, 거기에요. 앞에 플러스 버튼이 있기 때문에 하위에 목록이 있대요. 그래서 클릭하셔서 하위의 목록을 표시를 하시고요. 예, 순서대로 가지고 오실 건데요. 어, 순서 뭐요? 상품 코드 따닥, 그 다음에 판매 조건 따닥, 그 다음에 통신사 따닥, 단말기 가격 따닥, 기타 비용 따닥, 할인율 따닥. 예. 자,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예, 지금, 예, 이렇게요. 어, 앞에는 다 가져왔는데요. 이번에는요, 우리가 원하는 것만 가지고 와, 오, 와, 오래요. 그래서요, 예, 여러분들이 지금 아까는 몰랐는데요. 이게 나오네. 아까 열 뭐라고요? 이거랑 똑같고 이건 뭐예요? 그래서 이 기능 이렇게, 예, 여러분들 이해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액세스의 세로 방면의 데이터가 이런 것들인데요. 그죠? 이 순서대로, 그죠? 여기 있는 이 순서대로 가져와라 이런 뜻인 거예요. 그죠? 순서대로 가지고 왔고요. 그렇게 하시면은 첫 번째 삼각형 끝났고요. 두 번째 삼각형을 가기 위해서 다음 버튼. 자, 두 번째 삼각형은요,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기타 비용이 영보다 크고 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크고 라고 나와 있는 얘는요, 요 개념에 대해서 아셔요. 크고는 그냥 크고 이거잖아요. 문제에서 크거나 같다 나오시면 이렇게 쓰신다고. 맞아요? 그러면요, 크고는요, 뭐랑 지금 똑같이 쓸 수 있냐면요, 이렇게. 그럼요, 작고 이거는 미만. 시험 문제가요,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작거나 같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고가 나오시면은, 예, 여러분들 문제 중에 초과로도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초과로도 문제 나올 수 있으면요, 이렇게 쓰시는 거고요. 크거나 같다 나오시면은 이렇게요. 그죠? 예. 작고 하는 미만으로도 나올 수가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작거나 같다는 이렇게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이 개념 때문에요. 어떻게 쓰셔야 돼요? 이 부분에서요. 어, 기타 비용이니깐요. 기타 비용 선택하신 상태에서요. 그죠? 음, 기타 비용 선택하신 상태에서 이 부분에 봤더니, 예, 부등호의 크고, 그죠? 음, 크고, 그죠? 되셨어요? 이해되시죠? 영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데이터가 이렇게 많은데요. 어, 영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영. 자, 이렇게 하셨고요. 여러분들이 아까 일 번 문제에서는 여기가요, 뭐뭐 거나로 끝났어요. 맞아요? 근데요, 지금은 뭘로 끝나요? 고로 끝나요. 그렇게 되시면요, 얘는요, 지금 봤더니요, 무슨 함수로 돼 있어요? and 함수. 그죠? 자, and 함수는요, 예, 아까 이제 위에서 보셨을 건데, 키워드가요, 문제 키워드가 뭐뭐 고 혹은 모두, 예, 이렇게 끝나거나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예, 이렇게 키워드가 나오면요, 문제 중에 이런 키워드가 나오게 되면은 and 함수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and 함수는요, 여러분들이, 예, 또 예를 들어줄게요. 예, 무조건 두 개 다 맞아야 true 값이 나오십니다. 그래서요, 음, 얘 핸드폰이에요? 음, 얘 차키예요? 그러면 true예요. 음. 얘 핸드폰이에요? 음. 얘 시계예요? 그럼 false. 그죠? 예. 얘 시계예요? 얘 핸드폰이에요? 예. 틀렸잖아요. 그죠? 얘 틀렸으면은 false. 예. 얘 리모컨이에요? 음. 얘 외장하드예요? 아니죠. 그쵸? 다 틀릴 때만, 예, false의 결과값을 가지고 와서요. 예, 논리식으로는 곱하기예요. 한마디로요. 예, 틀렸다 틀렸다 곱하면은 영이죠. 한마디로 두 개 다 틀리면은, 예, false. 그 다음에요. 두 개 중에 하나라도 틀리면은 false. 그죠? 하나가 틀렸으니까. 두 개 중에 또 하나가 틀리면은 false. 예, 두 개 다 맞을 때만 true의 결과값이 나오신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예를 들어 드린 거 이거 갖다가, 예, 이 머릿속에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하셔서요. 예, 의미는요. 어, 지정한 조건, 첫 번째 조건에 해당하는 거, 두 번째 조건에 해당하는 거 둘 다 만족하는 거에 대해서만 데이터를 가져오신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and 함수, or 함수 개념은요, 이런 데에서 다 쓰이고 있어요. 어, 끝까지 나온다는 얘기예요. 액세스 가셔도 쓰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요, 이런 키워드 가지고요. 아, 외부 데이터에서는 그리고를 선택, 고급 컴퓨터는 같은 줄, and 함수에서는 이런 함수 문법 써야 된다. 그죠? 예, 그래서요, 예, 계속 나와요. 그래서 지금 개념을 잘 파악을 해두시고 이거를 어디요? 기능별로 이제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기능에 대해서는 뒤쪽 가셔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그래서요, 예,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예, 기타 비용이 영보다 크고 하신 다음에 그리고가 선택돼 있네요. 그죠? 예, 선택된 상태로요. 그죠? 그리고 선택돼 있는 상태로 통신사가 돼 있어요. 통신사 선택하시고 마로 끝나지 않은 으로 돼 있어요. 시작하지 않는 이네요. 마로 시작하지 않은 이니까요. 어떻게 해요? 제외할 시작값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 키워드가 이거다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제외할 시작값. 자, 하시고요. 마가 돼 있으니까요. 여기에다가 마를 쓸게요. 마. 음. 자, 하시고요. 아, 다음 버튼 누르겠습니다. 다음. 하신 다음에요. 여러분들이 세 번째 삼각형에 보니까요. 첫 번째 기준은 단말기 가격으로, 둘째 기준은 할인율로 내림차순하래요. 첫 번째 기준은 단말기 가격으로 내림차순, 두 번째 기준은 할인율을 가지고 내림차순. 그래서 어, 각각에 대해서 단말기 가격으로 먼저 내림차순을 해서요. 보시고 이 내림차순의 한 값이 똑같으면 두 번째 기준에 할인율을, 할인율을 가지고 내림차순 해라 라는 뜻이네요. 자, 이렇게 하셔서 다음 버튼 누르고, 예, 마침하겠습니다. 자, 마침하시면요. 여러분들 데이터 가져오기 대화상자 나오시고요. 처음에 우리가 에이의 삼 셀을 클릭하고 들어오셨기 때문에 바로 확인 버튼 눌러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시면은 이렇게 결과값이 나왔고요. 우리, 아, 첫 번째 조건이 어떤 거였어요? 기타 비용이 영보다 크고니까요. 기타 비용에 해당하는 거가, 예, 음수의 데이터나 영의 데이터가 있는지 확인하셔야죠. 왜요? 크고잖아요. 그러면 영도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죠? 그 다음에요. 두 번째는요. 마로 시작하지 않으니까요. 여기에 마바통신 이거 나오시면 틀린 거예요. 근데요. 여러분들 여기 나오는 데가 있을 건데 나오죠? 그쵸? 저런 데가 있다고요. 엑셀 버그예요. 어, 시험장 가시면 안 그래요. 그래서요. 여러분들 이렇게 나온 게 정상입니다. 현재 엑셀 버그 있는 거예요. 거기는. 예, 저러면은 엑셀 다 지우고 다시 설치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요. 이렇게, 예, 나오신지 확인하시고요. 하신 다음에요. 어떻게 해요? 음, 단말기 가격 할인율이 내림차순. 그죠? 단말기 가격이 큰 값부터 작은 값 순서로. 만약에요. 이렇게 똑같으면요. 두 번째 기준에 해당하는 거가요. 지금 뭐였나요?
어, 할인율에 대해서 할인율에 대해서요. 보니까요. 이게 똑같은데 이쪽에 먼저 나왔네요. 큰 값이. 그래서 똑같은 데이터에 대해서는 두 번째 기준 할인율로 가서요. 내림차순이 되어 있는지까지 여러분들이 검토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는요, 지금처럼 하셔야 돼요. 시험장 가셔서 이거 하시고 계시면 안 돼요. 어, 공부하실 때 완벽하게 숙지해 놓고요. 시험장 가시면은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하시고 가셔야 돼요. 시험장 가시면 시간이 없어요. 이럴 시간이. 그래서요, 예, 검토가 할 시간이 있다 하시면 이런 것들을 파악하시고, 검토 시간이 없다 하시면은 그냥 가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시험장 가기 전까지 이런 게 완벽하게 숙지가 되어 계셔서요. 이런 거 틀리시면은 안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셔서 여러분들이 몇 번 문제예요? 출장 이 번까지 확인하셨어요.